안녕하세요, 어일깔보입니다. 공적 마스크 시행이 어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해당 요일이 아니어서 찾아가지 않았지만 그 주변에 다녀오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전보다는 기다린 시간이 줄어서 좋기는 좋은데 약국을 찾아다니는 것이 불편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요일은 정해졌지만 그 본인에게 지정된 약국이 없다 보니 약국이 보유하고 있는 마스크 현황에 따라서 헛걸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내일부터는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내일 3월 10일부터는 앱을 통해서 약국이 보유한 마스크 현황을 파악하고 약국을 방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앱이 바로 마스크 재고를 확인할 수 있는 앱인데요. 물론 이제 전문적인 앱이 아닙니다. 굿닥이라는 앱입니다. 원래 굿닥이라는 앱은 병원과 집 근처의 약국을 조회해주는 앱입니다. 본래의 기능은 이것인데 현재 코로나 사태에 맞게 발빠르게 사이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약국 전문 조회 앱이다 보니까 약국의 DB는 보다 정확할 것 같습니다. 굿닥이라는 앱은 현재 아이폰, 안드로이드 모두 출시된 앱이니까요. 해당 앱스토어에서 검색을 하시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굿닥을 실행시키면 마스크 스캐너 베타 서비스 오픈 관련된 공지사항과 마스크 스캐너 서비스 메뉴가 있습니다. 먼저 베타 서비스 오픈하는 공지사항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스크 스캐너의 공지사항이고요. 마스크 스캐너 서비스는 내일부터 베타 서비스가 시작됩니다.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지금은 베타 서비스 기간이 아닌데요. 그래도 일부 기능들을 확인할 수 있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마 내일쯤이면 정상적으로 보일 수 있는 메뉴들이 많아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스캐너 공지사항을 잠깐 살펴보면요. 이 서비스는 3월 14일까지 베타 서비스를 기간할 것이고, 상황에 따라서 5분 정도, 10분 정도의 재고 정보 차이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성인용 마스크를 대상으로 마스크 현황을 조회 정보를 제공한다는 내용입니다. 마스크 스캐너 앱을 실행시키면 현재 지도상에서 약국들이 보유하고 있는 마스크 현황 정보를 이렇게 표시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을 살짝 옮겨서 이 지역 검색하기를 누르면 해당 지역의 약국의 마스크 보유 현황을 보여주게 됩니다. 다른 지역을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도를 옮긴 다음에 이 지역을 검색을 하면 이렇게 약국에 대한 정보가 나옵니다. 좀 더 지도를 좁힌 다음에 이렇게 검색을 하면 이렇게 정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약국을 선택하면 약국에 대한 정보와 약국에 대한 이름과 현재 마스크를 보유하고 있는 현황이 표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전화를 누르면 전화를 연결할 수 있고요. 길찾기를 누르면 아마 네이버 지도로 연결될 것 같은데 현재는 약간 에러가 있습니다. 내일 다시 서비스가 정상적으로 되면 아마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역을 변경해서도 검색이 가능합니다. 조치원이 좀 옛날부터 오래된 도시다 보니까 그렇다 보니까 약국도 되게 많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조치원역 인근으로 한번 와봤는데, 물론 이 정보는 지금 현재 기준은 정확하지 않지만 일단 약국들이 되게 많네요. 내일 정상적으로 한번 서비스가 실시되면 한번 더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생활하지 않는 분이 있다면 이 앱을 활용해서 부모님에게 정보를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먼저 부모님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의 약국을 검색한 다음에 마스크를 갖고 있는 약국의 이름을 부모님한테 알려주는 거죠. 그럼 마냥 기다리시는 그런 불편함은 다소 사라질 것 같습니다. 내일 이제 공공 API가 오픈되면 이런 유사한 서비스들이 상당히 많아질 것입니다. 참고로 정부에서는 공식적으로 제공하는 앱이 있습니다. 뉴스에서 보니까 어디서 파나 라는 앱을 내일부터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안드로이드는 이게 좀 빠르게 배포가 되는데 아이폰은 아마 등록과 검수가 오래 걸리는 점이 있어서 현재로서는 굿닥을 이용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어디서 얼마나 남은지 모르게 그냥 줄 서는 일이 많아서 많이 힘들었는데 이제 그런 불편함은 조금 줄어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마스크의 재고 현황을 파악할 수 있는 앱 굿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에도 생활에 유용한 정보가 있다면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어일깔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